아예 죽을 만한 애는 위로 올리지 말아야겠다. 이 돌아 <laughs> 진짜 미치겠다 이거 이러다가. 자, 일단 RS, 아, 아니야. 일단 얘 가서 한 대 때리고, 좋아. 자, 요번엔 그래도 잘 맞추네. 그 다음에 자, 원거리들로만 요렇게 가서 원거리로 깔짝깔짝 대고, 좋아. 4. 그 다음에 좀 몸빵 되는 애로 바리게이트를 치자. 여기 세우고, 그 다음에 얘는 됐고, RS 여기 세우고, 자, 쓰는 김에 때리고. 자, 요렇게 하면 안 죽겠지 그래도. 그 다음에 힐러. 자, 그리고 여기 가서 잠깐 티노 자리에 티노를 빼고, 자, 요렇게 세운 다음에 요렇게 잡고, CL 레아님 리아이요. 네, RS는 나중에 가면 약하죠. 아, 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나중 가면 별로 쓸모없다, 뭐 그렇게들 말씀하시더라고요. 자, 요렇게 하면 절대 안 죽겠지 진짜. <laughs> 진짜, 아, 요번에 진짜 좀 쓸모없는 캐릭터, 예를 들면 뭐 페이커라던가 티노, 뭐 요런 애가 죽어도 그냥 한다. 캐리만 아니면 돼. 자, 요번에야말로 허미님 리아이어. 자, RS 피했네? 웬일이래? 자, 2연타. 야, 철가무사를 한방에. 네, 성격은 조숙형이랄까, 초반에 몰아서 한 번에 후반에 약해지는. 야, 심지어 시리아도 저렇게 잘 버티는데. 좋아. 요번엔 됐어. 야, 요번에 꼭 세이브해야지. 식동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그래서 40에 전식시키면 그나마. <laughs> 아, 근데 그렇게 키우려면 한참 걸릴 것 같아요. 자, 일단 여기서 세이브하고. 자, 거의 한 네 번째 만에 요렇게 다음 턴으로 넘어왔네요. 일단 보자. 요거를 일단 사울로 양념을 좀 치고, 자, 사울은 일단 세니까 좋아. 13. 네, 난이도가 많이 높다, 뭐 그렇게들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페이커를 키우기 위해서, 자, 페이커로 막타 치고. 좋아. 그래도 요건 잡는구나. 요 정도 남은 HP는 그래도 깎긴 하는구나. 자, 그리고 시리아 19니까 됐고, 티노가 13, 로나. 자, 캐리, 티노, 로나 요렇게 위주로 키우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시리아로 양념을 좀 치고, 윈드 바람님, 칼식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그 다음 캐리로 막탈 치자.
아, 네. <laughs> 네, 알고 있긴 해요. 네, 페이커가 쓰레기라는 건 알고 있긴 하는데, 일단 요게 경험치 패치 버전이기도 하고, 일부러 좀, <laughs> 비주류 캐릭터를 좀 키워주려고 일부러 키우고 있어요. 네. 아, 부활시키는데 돈은 돈대로 들고, 성장은 안 되고, 자, 앞으로 가고, 자, 얘네들이 오기 전에 끝날 것 오기 전에 끝날 것 같긴 한데, 자, 일단 가봅시다. 자, 요 상태에서 일단 올라가면 위쪽에 법사들이 있으니까 여기서 일단 그대로 있읍시다. 자, 뭔가 내려오겠지, 기사라든가. 근데 페이커가 진짜 불쌍하다. 그 공격 모션은 정말 멋진데. 네, 한호를 마전사로 올리면 좋죠. 아, 한호랑 세 글자 뭐였지? 암튼 그 사람. 자, 기사들은 기동력이 정말 좋네. 야, 이동거리가 한 10칸은 되는 것 같아. 아, 하와터, 맞아, 맞아. 하와터. <laughs> 하와수는 뭐죠? 순간 하리수가 생각난 건 기분 탓이겠죠? 자, 146, 124. 자, 일단 여기서 회복수를 안 닿네요. 자, 여기서 보자. 사우를 가서 얘한테 때리고. 아, 야, 죽이면 안 되는데? 자, 네가 잡아버리면 나머지 애들 경험치를 못 얻잖니? 자, 180. 자, RS 레벨 16이니까, 여기서 승려 한 대 때리고, 좋아. 때리고, 그 다음에, 자, 페이커를 가서, 네, 지금 안 키우면, 네. 아, 물몸이라서. 그르르님 어서오세요, 리아이요. 자, 페이커랑, 올라가서, 자, 180 남았고, 아, 이 위쪽에 기사가 2명이라서, 여기에 서버리면은 왠지 작살날 것 같아서, 조금 걱정인데? 자, 일단 가서 때리고, 방어술 같은 거 써야겠다. 자, 얘네들은 문제 없고, 가서, 일단 한 대 찌르고, 자, 제발, 좋아. 일단 미스는 안 났고, 자, 2,800원 획득. 자, 여기서 얘 뒤로 빼고, 여기서, 자, 혹시 모르는 사태를 대비해서 방어술을, 야, 위치 죽인다. 자, 요렇게.
자, 요렇게 해주면 그래도 안 죽겠지? 금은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약물 도핑하면 캐리도 무럭무럭. <laughs> 그렇군요. 자, 요렇게, 뭐지? 아, 티노 남았구나. 메이브님 어서오세요. 자, 요렇게 하겠습니다. 네, 아이를 좋아합니다, 저는. 아니, 뭐, 아이를 좋아할 수도 있죠, 뭐. 네, 속도 약수 두세 개 정도 매기면 캐리가 날라댕김. 어우, 회피. 좋아요. 자, 좋아. 자, 이렇게 시리아는 공수인데도 불구하고 방어력이 굉장히 강하죠. 물론 뭐, 방어 버프가 걸려있긴 한데, 네. <laughs> 아, 그 아이가 시노자키 아이. <laughs> 아니, 그런. 자, 아무튼, 요런 상태고. 자, 캐리를 키워야 되는데, 진짜, 이 기사들이 물밀듯이 계속해서 밀려 내려오네. 일단은, 자, 티노 올라가서 한 대 때리고. 어우, 야, 얘도 세다, 근데. 자, 그 다음에 저걸 캐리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캐리로 마무리하고. 아, 야, 야, 이 멍청아. 으흠. 이럴 땐 로드. 자, 다시 가서 때리고. 네, 카카오택시 깔았나봐요. 기사들이 쇄도하고 있어. <laughs> 아, 자, 가서 때리고. 좋아. 아, 마무리를 또 못하네? 에헤이, 참 약하네, 아직은. 아직은 많이 약하네. 김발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별수 없이 페이커한테 먹이로 줘야겠네요. 자, 요렇게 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위쪽에 있는 거는 요 얘한테 몰아주고 싶은데, 여기서 활로, 자, 양념을 좀 쳐주고. 자, 좋습니다. 플라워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일로 나와서 캐리를 감싸면서. 좋아. 자, 요렇게 하고, 자, 위에서 내려오는 저 기사들한테 약한 캐릭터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요렇게 사울이랑 RS로 감싸주겠습니다. 자, 여기다 힐 한방 먹이고, 좋아, 좋아. 허미님 리아이요. 사신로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제 뒤에 있는 이 윤이랑, 요런 애들도 다 왔으니까, 공격 버프도 걸어주고, 뭐 그러면은 좀 약한 애들도 쓸만할 것 같네요.
그러고 보니까 페이커한테 공격 버프 걸어주면은 꽤 쓸만할 것 같은데? 생각해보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 자, 아무튼 자, 시리아. 어우, 좋아. 아까부터 시리아 되게 잘 피하고 잘 맞고 막 잘한다. 왜 이렇게 좋은 느낌이지? 네, 어서오세요. 자, 아무튼 요번 턴도 무사히 왔고, 자, 여덟 번째 턴이 왔는데 요번 턴까지 아마 기사들이 나오고 이제부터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자, 공격수를 걸어주겠습니다. 자, 요렇게 걸면 딱이네. 네, 공주라서 봐주는데. <laughs> 아, 그런가요? 방금 뭐 습득했다 그랬는데? 자, 방금 무슨, 염용술. 야, MP 20짜리네? 뭐지? 뭔가 굉장히 멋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기술을 습득했는데, 자, 보자. HP가 시리아가 한 대 맞았고, 페이커 그대로고, 캐리, RS, 티노, RS랑 티노가 지금 조금 위험해 보이는데, 범위가 닿질 않네. 자, 일단 이동시키고. 네, 염용술이 갑이라고요? 아, 데미지가 200에서 240이라고요? 너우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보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최대한 레벨 낮은 애들한테 경험치를 좀 몰아서 주겠습니다. 자, 빠져서, 어우, 야, 왜 이렇게 세졌지? 자, 이제 요거 마무리를 캐리가, 자, 잠깐만. 일단 요거 한 대 때리고. 자, 얘도 세다. 창이 좋아서 그런 것 같은데 데미지가 되게 세다. 자, 페이커를 일단 한 마리 마무리하고 나머지 한 마리는 캐리한테 경험치를 주겠습니다. 자, 페이커의 레벨이 팍팍 오르고 있네요. 자, 요거를 마무리하고 좋습니다. 페이커 렙이 지금 15인가? 자, 어딨어? 자, 15네요? 네, 레벨이 많이 올라갔네요, 그래도. 자, 그리고 나머지 애들 보호하고. 자, 기사 아직도 남았어. 언제까지 올 거야? 냉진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전직 후에 실망. <laughs> 아, 그런가요? 어우, 좋아. 자, 회피 좋구요.
자, 기사가 이제 또 내려오겠죠? 자, 얘네들은 뭐 맨날 캐리만 때려. 초라한 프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우, 야, 회피 잘하네. 자, 이제 8턴이 지났으니까 다음 턴부터는 기사들이 안 나올 것 같은데, 이제 여기 있는 기사랑 저 마법사들만 잡아주면 깔끔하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이브하고 보자. 180. 사울로 때리면 잡힐라나? 아, 잠깐만, 안 돼. <laughs> 이러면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면 안 돼. 자, 사울은 지금 레벨이 너무 높아. 자, 저랩들 키워야 돼. 네, 심한 서적은 무조건 시리아 주세요. 페이커 주면 큰일 나요. 그렇군요. 상점에서 살 수는 없나요? 사는 데가 더 이상 안 나오나요? 저저번 시나리오인가? 그때 비밀 상점에서, 전직템을 팔았었는데, 자, 아무튼, 일로 가서 요거 한 대 때리고, 네. 아, 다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턱이 클수록 강하다는 게 사실이군요. 그럴 리가요. 자, 캐리로 일단 마무리하고, 자, 캐리한테 혹시 모르니까, 자, 사울이 올라가서, 자, 회복제를 하나 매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복제 하나 매기고, 그 다음에 저 남은 하나는 페이커로 마무리하고 싶은데, 일단은 틴으로 가서 때리고, 야, 크리를, 페이커가 왜 이러지? 자, 아무튼 올라가서, 자, 승려 한 대 때리고, 네, 최독도를 캐리한테 주라고요. 캐리가 권법과라서 뭔가 무기가 없을 줄 알았는데 칼을 쓰나 보군요. 그러네. 철골무. 그러네. 오호. 자, 일단 올라가고, 자, 시리아 그냥 뒤에 서있고, 자, 마찬가지로 유니도 서있고, 자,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네, 최독도가, 무사에서 무서움은 이해서적. 이해서적이라는 템이 하나밖에 안 나온다고요? <laughs> 독도는 우리 땅. 아, 검이라서 못 낀다고요? 오케이. 자, 아무튼 남은 기사가 이렇게 내려오고 있고요. 얘네들은 캐리만 미워해. 자, 그래서 전부 다 피했네요, 이번엔. 자, 10턴째 공증이 풀렸고, 자, 세이브하고, 네, 충격 팔뚝이 2칸이에요. 그렇군요. 자, 일단 힐하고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회복술. 일단 캐리한테는 안 닿고, 자, 110, 112. 애매한데? 자, 일단 회복수를 여기다 한 방 두르고. 네, 캐리의 속도가 모든 캐릭 중에 제일 높음. 그렇군요. 자, 일단 여기서 이 마법의 범위가 닿으니까 저 법사를 이렇게 올라와서, 자, 활로, 자, 이렇게 저격해버리고 좋습니다. 자, 이렇게 마법사를 미리 제거해버리면, 네, 속도가 아마 그 명중률이랑 뭐 회피율 뭐 그런 거 아닐까요? 자, 180. 일단 요거 빠져서 때리고, 오우야, 아까부터 <laughs> 뭔가 명중 안 된다고 구박을 좀 했더니 갑자기 잘 때리네? 자, 가서, 자, 이렇게 HP 빼주고, 막타는 우리 캐리에게. 자, 사울 빠지고 막타를 캐리에게 줍시다. 네, 직업 플러스 무게 고유 수치입니다. 그렇군요. 보자. 자, 이거 왠지 한 방에 잡을 것 같은데. 자, 일단 올라와서 RS는 지금 키울 필요 없기 때문에 마법사를 먼저 제거를 하겠습니다. 자, 마법사를 일단 이렇게 저격을 해주고, 그 다음에 올라가서 페이커로 경험치 먹고. 어우야, 그래도 승려라던가 마법사 막 이런 애들한테는 데미지가 나오긴 하네. 네, 닌자가 크리 수치가 제일 높아요. 그렇군요. 자, 마법. 그러고 보니까 염룡술 저거 써보고 싶긴 한데. 써보고 싶은데. 자, 여기다 주는 게 낫겠지? 좀 키울 애들 위주로. 네, 참철검을 꼭 사세요. 그렇군요. 키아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따가 위에 올라가서 한번, 여기서 다 할라나? 자, 철갑무사. 굉장히 멋진 애들인 것 같아요. 네, 궁금하면 써봐야죠. <laughs> 그래야죠. 네, 이 게임 초반부터 강한 건 끼면 망하죠. 아, 그래요? 자, 일단 세이브하고, 자, 요 위치에서 닿을라나 모르겠는데 염룡술을 한번, 범위형 스킬이구나. 자, 요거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뭔지 좀 보려고. 오, 야. 야, 뭐야? 완전 궁극마법 같은 막 그런 느낌이네? 자, 아무튼 뭐 요런 스킬이었는데, 자, 경험치를 주면 안 되니까 로드 할게요.
뭔가 <laughs> 딱 프로토코스에서 활용 쓸 때 그런 느낌이다. 딱 느낌이 딱이야. 자, 올라가서 승려 때리면서 경험치 좀 먹고. 자, 22점 획득. 자, 그 다음에 막타를 캐리가, 자, 요렇게 치고 경험치 먹고 홍보석 획득. 자, 캐리가 이제 14레벨이니까 열심히 잘 오르고 있네요. 페이커도 16. 그나마 티노가 지금 좀, 티노랑 로나가 조금 애매한데, 자, 좀 달아있으니까 로나로 일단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좋아. 자, 이제 거의 다 끝난 것 같은데? 이제 뭐 별거 없네. 자, 뭐야. 마법사랑, 또 있었구나. 자, 그리고 일단 여기 보물상자 하나 있네요. 다른 거는, 다른 상자는 없지? 오케이, 좋아. 로시가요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허미님 리아이어. 로시님도 리아이어. 자, 이제 저 위쪽에 있는 마법사랑 궁수 이런 애들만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뭐 거의 다 왔으니까 뭐. 네, 오른쪽 아래? 아, 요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요거는 제가 먹은 다음에 이 상자에다 약초를 넣어놨어요. 네. <laughs> 저 상자엔 약초가 들어있어요. 원래는 좋은 게 있었는데 제가 약초랑 바꿔치기 했기 때문에. 자, 올라가고, 자, 카일도, 사울도, 자, 유니도. 네, 오늘 14장 못 가요, 절대. <laughs> 절대 못 가요, 절대. 제가 이 게임만 하는 게 아니라서.